안녕하세요. 정담의 서브컬쳐 연구소입니다. 네, 사이버펑크2077 공략하고 있습니다. 네, 범죄신고, 네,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기. 네, 이 범죄 신고를 공략할 건데요. 네, 뭐 이것도 저번 영상과 비슷하게, 네, 뭐 공략이랄 것도 없이 그냥 어떤 보관함 같은 거 찾으면, 네, 끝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예, 예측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예, 찾으러 가볼게요. 네, 저 위에 있는 건가 보네요. 어디로 올라온 거야? <laughs> 여기로 올라와 버렸어? 잠깐만. 아, 네, 문 앞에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면, 예, 이렇게 열기 나오네요. 네, 예, 예측했던 대로, 예, 이 컨테이너 찾고 나면, 아, 수색하십시오. 예, 아이템까지 수색을 하라고 하네요. 예, 사이트 하나 있고, 부품, 돈, 네, 희귀 아이템 부품, 네온 네로, 이게 뭐냐, 개조 부품, 희귀 개조 부품이네요. 총기에다가 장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무기 재장전 시간 5% 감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바지, 희귀 바지도 하나 있네요. 그리고 세부사항이라는, 예, shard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하면 해당 컨테이너에 TCX라고 표시해놔. 리비어 쿠리어랑 그렇게 하기로 했어. 근데 조심해야 돼. 거기 옆구리에 칼 맞기 좋은 데니까. 카와하라. 뭐 일본인 누군가가 뭐 이렇게 보내라고 이렇게 부탁했던 물건인 것 같네요. 근데 이제 뭐 범죄 신고 뭐 이런 쪽에서 나온 거 보면 뭐 범죄자들이 뭐 밀수를 했다거나 뭐 그런 거인 것 같네요. 뭔가 이 물건들에 대한 어떤 스토리텔링이나 그런 거는 없네요. 네, 이상으로, 네, 이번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정담의 서브컬쳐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